전 세계 목회자들이 모여 성공적인 목회와 교회 성장 사례를 나누는 세계교회 성장대회가 올해로 삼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세계적인 교회 연합기구 대표들을 포함해 만여 명이 모일 것으로 예상되는데 올해 세계교회 성장대회를 미리 살펴봤습니다. 보도에 김혜인 기자입니다.
지난 일월 싱가포르에서 온 사백 명의 시티하베스트처치 성도들. 매년 새해의 시작을 새벽기도로 드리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열두광주리 새벽기도회를 배우러 한국을 찾았습니다. 지난 천구백오십팔 년 조용기 목사가 다섯 명의 성도로 개척해 칠십팔만 성도로 부흥하며 한국은 물론 세계 최대 교회로 성장한 여의도 순복음교회. 여의도 순복음교회의 성장기를 탐방하는 국내외 성도들의 발걸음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처럼 수많은 해외 교회들의 관심 속에 여의도 순복음교회의 성장 비결을 나누는 세계교회 성장대회가 올해로 삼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싱가포르에 호기 목사님 교회에서 사백 명이 왔습니다. 내년도에는 팔백 명이 오기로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선순환적인 역사. 여의도 순복음교회 시스템하고 똑같이 조용기 목사님 하시는 것과 똑같이 가나에서 하니까 가나에서 제일 큰 교회가 됐고 제일 큰 교단이 된 그런 정도의 수준으로 올라왔고, 조 목사님의 또 여의도 순복음교회의 성장 비결을 배우기 위해서 오고 또 그것을 배우고 돌아가서 적용해서 큰 교회들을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국제교회 성장연구원 씨지아이는 천구백칠십육 년 세계교회 성장과 부흥을 위해 고 조용기 목사가 설립한 네트워크입니다. 씨지아이는 이듬해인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시작된 성회를 포함해 지금까지 백 개국에서 육백 회가 넘는 세미나를 개최해 천이백만 명 이상의 참가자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로잔 대회라고 하는 것은 좀 이렇게 이론적인 부분, 모여서 회의하고 선언문 채택하고 이런 부분들이 좀 강하다고 한다면, 저희는 그런 선언문보다는 어떻게 하면 부흥할 것인가, 성령 충만, 그 다음에 기도, 그러한 실천적인 부분이 좀 강한 대성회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에 씨지아이에 속해 있는 멤버들이 와서 그거를 또 듣고 자기네 나라에 가서 또 그것을 적용하고.
CGI 컨퍼런스는 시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전 세계 오십 개 국가에서 온 천여 명의 목회자와 국내 목회자 천오백 명, 성도들을 포함해 총 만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특히 삼십 주년을 맞은 이번 대회는 세계적인 교회 연합기구 대표들이 함께합니다. 회원수 육억 명이 넘는 세계 오순절협회 총재 윌리엄 윌슨 목사, 세계 복음주의 연맹 부회장 프랭크 힐켄만 목사, 세계 하나님의 성회 총회장 도미닉 여 목사 등이 세계적인 교회 성장의 전망과 비전을 공유하며 국내에서는 한국교회 총연합 장종현 대표회장을 비롯해 대형교회 목회자들이 참여합니다. 이십오일에는 오산리 기도원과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성령불 기도회와 성령 대망회가 진행되며 이십육일에는 연세대 노천극장에서 세계평화와 교회 부흥을 위한 기도대성회가 열립니다.
오 년 만에 하는 성회거든요. 이번이 씨앗이 돼서 나가지 않을까라는 전 세계 부흥에 대한 십 년 안에 전 세계 어마어마한 부흥이 오고 그것이 한국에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예언의 메시지가 이번 CGI 성회를 통해서 좀 씨앗이 돼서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주최 측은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리라라는 주제 성구에 따라 코로나 팬데믹 이후 주춤하고 있는 부흥의 불길이 CGI 대회로 다시 일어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김혜인입니다.